반갑습니다. 박팀장입니다. 오늘 여러분들과 이 네오셈, 최근에 고점 16,000원대 찍고 주가가 계속해서 빠지고 있는 시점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걱정을 참 많이 하고 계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하지만 여러분들이 지금 이제는 걱정하실 필요 없이 바닥 확인하고 반등을 할 가능성이 상당히 높은 시점이기 때문에 앞으로 여러분들이 어떻게 대응을 하셔야 될지 이 대응 방법과 목표가를 반등을 했을 때 목표가를 어디까지 바라볼 수 있는지 확실하게 알려드릴 테니까 지금부터 영상 집중 부탁드리겠고요. 우선 여러분들도 아시겠지만 이 네오셈 CXL의 대표적인 수혜 종목입니다. 지금 이 삼성전자에서도 CXL에 대한 중요도를 상당히 부각하고 있는 시점이기 때문에 이런 핵심적인 재료를 토대로 지금 주가가 저점 4,000원대에서부터 16,000원대까지 4배가 넘게 주가가 올라가는데 채 4달이 걸리지가 않았습니다. 이렇게 주가가 저점에서부터 거래 대금이 들어오면서 강하게 상승을 해 주었기 때문에 어느 정도 주가가 흘러내리거나 횡보를 하는 데 대해서 여러분들이 걱정하실 필요가 절대 없고요. 지금 보시게 된다면 주가가 고점 찍고 빠지는데도 이 들어왔던 거래 대금이 빠져나간 곳이 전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절대 걱정하실 필요가 없다고 먼저 이야기를 드리는 거고요. 지금부터 여러분들이 가장 중요하게 보셔야 될 라인, 이 만원대 구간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round figure 가격인 이 만원대 차트를 보시게 된다면 과거 올해 초에 주가가 반등할 당시에도 주가가 눌림을 받을 때 이 만원대 위에서 강한 지지를 반복해서 받았다는 게 확인이 되실 거고요. 이 만원대를 거래 대금 없이 깨게 되니까 저점에서부터 다시 한번 수급 들어오면서 주가가 바로 반등을 해주죠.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지금 가장 중요하게 보셔야 될 가격대가 이 만원대를 거래 대금과 함께 돌파할 경우 여러분들이 손절 준비를 하셔야 되지만, 반대로 생각하면 이 만원대를 거래 대금과 함께 돌파하지 않을 때는 여러분들이 홀딩 유지를 하셔야 된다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지금 걱정하실 필요가 절대 없다고 먼저 이야기를 드리는 거고요. 이 네오셈 같은 경우에는 작년 말 저희가 12월 21일 이 시점 주가 눌리게 되었을 때 제가 여러분들에게 이 유튜브 라이브 방송 매일같이 8시 반부터 방송을 켜고 여러분들에게 100% 무료로 알려드리는 단기 스윙 종목으로 이미 수익을 냈던 종목입니다. 여기 보시게 된다면 제가 여러분들에게 12월 21일 그 당시 문자 주셨던 분들 194분에게 한 분도 빠짐없이 7,300원 이하의 매수해서 1차적인 목표가를 12,000원까지, 그리고 1차 목표가인 12,000원 도달 시 50% 물량만 매도하고 나머지 물량에 대해서는 유튜브 라이브 링크에서 모두 대응 도와드린다고 이야기를 드렸죠. 이렇게 제가 여러분들에게 12월 말에 매수 사인 드린 이후에 12,000원까지 수익을 내고 나머지 물량들도 이 13,000원까지 내려왔을 때 이 시점에 매도를 전부 하고 나왔던 종목이기 때문에 제가 여러분들에게 확실하게 이야기를 드릴 수가 있는 거고요. 지금 이렇게 주가가 내려오는 시점에 제가 여러분들에게 반복해서 이야기를 드렸습니다.
이 주가가 10,000원대까지 내려오게 된다면 지지를 확인하고 다시 한번 충분히 매수할 수 있는 종목이라고도 이야기를 드렸고요. 앞으로 이 CLX 관련 핵심적인 재료가 정말 많이 남아 있습니다. 본격적으로 삼성전자에서 이 CLX에 대한 본격적인 기술에 대해서 이제 공개하기 시작하면서 주가가 다시 한번 반등할 수밖에 없는 핵심적인 재료가 남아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지금은 홀딩 유지하시는 게 맞다고 생각을 하셔야 되고요. 이 네오셈에 대해서 혼자 지금 대응이 어려우신 분들이라면 상단에 보이시는 제 번호 010-8000-1904번으로 네오셈이라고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바로 이 유튜브 라이브 링크와 함께 네오셈에 대해서 앞으로 남아있는 일정들과 지금 이 저점부터 들어왔던 거래 대금들, 이 거래 대금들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빠져나갔는지 아닌지 한눈에 확인하실 수 있게 모두 정리해둔 이 네오셈 보고서에 대해서도 함께 보내드릴 겁니다. 여러분들이 보고서를 보시고도 대응이 어려우신 부분들은 언제든지 유튜브 라이브 링크 제가 매일같이 방송을 하고 있으니까 편하실 때 들어오셔가지고 물어보시면 제가 실시간으로 답변을 드릴 거고요. 지금 이 네오셈 보유하고 계시는 주주님들도 상당히 많이 계십니다. 이 저점에서부터 매수하셔가지고 보유하고 계시는 주주님들도 80분가량 계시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실제 보유하고 계시는 주주님들과도 소통을 하실 수가 있다는 거죠. 그리고 최근에 지수가 저점에서부터 다시 한번 반등을 시작하고 있는 시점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매일같이 매수할 수 있는 시가 매수 단타 종목들과 저점에서부터 이렇게 눌림 구간 여러분들이 매수할 수 있는 스윙 종목에 대해서도 100% 무료로 함께 알려드릴 겁니다. 오늘 제가 여러분들에게 보내드렸던 시가 매수 단타 종목, 어떤 종목을 보내드렸는지 확인해 보셔야겠죠. 여기 보시게 된다면 동구바이오와 빙그레 이렇게 두 종목 보내드린 게 확인이 되실 겁니다. 시간을 보시게 된다면 오늘 5월 17일자 장전인 8시 45분에 제가 문자 주셨던 287분 한 분도 빠짐없이 모두 보내드렸고요. 지금 문자 발송 결과 돌아서 보여드리고 있기 때문에 상단에 박영재라고 제 이름이 확인되실 겁니다. 그리고 여기 실시간 상담 채팅이 바로 되는 것도 확인이 되실 거고요. 차트를 보시게 된다면 오늘 동구바이오제약 같은 경우에는 26%까지 장중에 올라가 주었고요. 빙그레는 24%까지 확실하게 슈팅이 나왔다는 게 눈으로 확인이 되실 겁니다. 지금은 이렇게 주가가 내려와서 16%대, 19%대에서 버티고 있지만 제가 이 유튜브 라이브 링크에서 여러분들이 매도할 때까지 책임지고 알려드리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렇게 문자 받으시고 장 전에 문자를 받으시고 시가 매수로 걸어두시기만 하시면 된다는 거죠. 빙그레는 오늘 호실적 발표를 하면서 이 호실적 재료를 토대로 주가가 강하게 상승을 해주었고, 동구바이오 같은 경우에는 세계 최초 조루증 복합치료제에 대해서 식약청 허가 소식이 나왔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동구바이오는 조금 더 지속적으로 주가가 반등할 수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스윙으로도 가져갈 수 있는 종목이고요. 제가 여러분들에게 매도 타점까지 모두 잡아드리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단타 매매하는데 어려움이 전혀 없으실 거라는 거죠.
그리고 이 스윙 종목 같은 경우에는 재료 분석을 모두 끝내고 제가 여러분들이 저점에서부터 여유있게 잡아갈 수 있게 알려드리고 있기 때문에 이번에 매수를 준비하고 있는 이 스윙 종목 세력들이 지금 저점에서부터 대량 매집을 하고 있는 정황에 대해서 모두 확인을 했습니다. 지금 이렇게 저점에서부터 매집이 진행되고 있기 때문에 지금 가격대, 이 눌림 가격대 밑으로 떨어질 가능성이 상당히 낮다는 거고요. 재료를 보시게 된다면 지금 HBM에 대한 핵심 부품 개발이 진행되고 있기 때문에 국내 시장 독점 가능성이 상당히 높습니다. 이뿐만 아니라 이 유리기판 신사업에 대한 확장을 준비하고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현재 반도체에서 가장 중요한 핵심적인 두 재료 HBM의 핵심 부품과 유리기판에 대한 신사업 확장을 준비하고 있는 앞으로 이 반도체에 대한 대장주가 될 수밖에 없는 핵심적인 재료를 가지고 있는 종목이라는 거죠. 그리고 이번 6월부터 본격적으로 기사가 나오게 되었을 때 과거에 엔비디아와 협력을 했던 이력을 토대로 재료가 부각이 된 시점부터 강한 수급이 들어올 수밖에 없다는 거고요. 현재 저점 대비 50% 이상 올라갈 수밖에 없는 종목이라는 겁니다. 이렇게 스윙 종목에 대해서도 제가 여러분들에게 모두 알려드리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지금 상단에 보이시는 번호로 문자를 보내주실 때 단타 혹은 스윙이라고 여러분들 매매 스타일에 맞게 함께 적어서 보내주시면 제가 모두 챙겨드릴 테니까 여러분들이 문자 보내주실 때 단타 혹은 스윙, 단타 스윙 둘 다 적어 보내주셔도 되고요. 최근에 매매를 하시면서 어려움 겪으셨던 분들이라면 이렇게 상승 모멘텀이 확실한 종목으로 여러분들 계좌에 직접 수익을 찍어가는 경험 놓치지 않으셨으면 좋겠고요. 이 스윙 종목에 대해서도 제가 단순히 말로만 드리면 안 되겠죠. 최근에 매매했던 스윙 종목들 수익을 어떻게 내드렸는지 지금 바로 보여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최근에 매매했던 이 SP소프트 4월 8일에 매수했습니다. 매수가 15,000원, 목표가는 25,000원까지, 그리고 1차 목표가 도달 시 50%만 매도한다고 모두 이야기 드렸고요. 차트를 보시게 된다면 4월 8일자 저희가 이 시기부터 매수를 진행했기 때문에 15,000원 이하의 매수를 해서 23일 오늘자 이렇게 목표가 도달한 게 확인이 되실 거고요. 50% 물량만 매도하고 주가가 지금 빠지고 있는 상태이지만 지지만 받아준다면 충분히 반등해 줄 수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아직까지 나머지 50% 물량에 대해서는 홀딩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저희가 15,000원에 매수를 했기 때문에 여기 보시게 된다면 15,000원부터 목표가 1차 목표가인 25,000원까지 60% 넘게 이렇게 수익을 내고 나온 게 눈으로 확인되실 거고요. 그리고 3월 26일에 LS일렉트릭 95,000원 이하의 매수해서 목표가 15만원까지 마찬가지로 1차 목표가 도달 시 50%만 매도한 게 확인이 되실 겁니다. 차트로 확인을 해보시더라도 저희가 이렇게 3월 26일 이 시점에 95,000원 이하의 매수를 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여유있게 매수를 해가지고 1차 목표가였던 15만원 도달 이후에 50% 물량은 아직도 마찬가지로 유지하면서 추가적인 수익 이렇게 챙겨가고 있는 거죠. 마지막으로 살펴보실 이 필옵틱스 마찬가지로 3월 6일에 매수를 한 이후에 매수가 13,500원, 목표가는 1차적으로 27,000원까지 제가 알려드렸습니다.
필옵틱스도 지금 보시게 된다면 13,500원 이하에 충분히 여러분들이 여유있게 매수를 할 수 있었다는 게 확인이 되실 거고요. 1차 목표가인 27,000원까지 여러분들이 여유있게 가져간 이후 50% 물량은 아직까지 홀딩을 하고 있기 때문에 지금 보시게 된다면 이렇게 저점에서 매수했기 때문에 고점 찍고 주가 눌리는 시점에도 여러분들이 이렇게 지지를 받아야 될 라인까지만 깨지 않는다면 홀딩하면서 추가적으로 여러분들이 가져가면서 수익을 낼 수가 있다는 거죠. 이렇게 스윙 종목에 대해서는 확실히 눌림 구간에서 여러분들이 추격 매수를 하는 게 아니라 본격적인 상승이 나오기 이전에 여러분들이 매수할 수 있게끔 제가 책임지고 모두 알려드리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문자를 보내주실 때 이렇게 단타 혹은 스윙이라고 여러분들 매매 스타일에 맞게 적어서 보내주시면 제가 이 부분 하나도 빠짐없이 모두 챙겨드릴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최근에 매매하시면서 손실이 크셨던 분들, 내가 사기만 하면 고점 찍고 내려간다 하시는 분들, 이렇게 저점에서부터 여러분들이 상승 모멘텀이 확실한 종목으로 안전하게 매매하면서 계좌의 수익 쌓아갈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